귀멸의 칼날 카드를 사왔는데요. 파랑색, 빨간색 있는데 이거는 귀멸의 칼날 시작부터 무한열차까지 장면들이 들어가 있는 카드들이고 환락의 거리랑 노곡마을 편 장면들이 들어가 있는 카드입니다. 장수가 꽤 많기 때문에 일 편, 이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이 카드 궁금하신 분들은 일, 이 편 모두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요. 그럼 파란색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거를 카드 게임을 하겠다라고 해서 산 건 아니고 그림들을 쫙 나열을 해가지고 액자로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케이스도 꽤나 고급지게 만들었는데요. 요건 장수가 많기 때문에 따로 멘트를 하진 않고 쑥쑥쑥 넘어갈게요. 예, 시작! 자, 마지막 렌고쿠까지 모든 카드들을 다 둘러봤습니다. 카드 장수마다 그림이 다 다른 점이 좋았고 이 컬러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네요. 포커 게임하는 카드, 탄력 있는 재질로 잘 나왔고요. 일러스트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. 뒷면은 동일하게 귀멸의 칼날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프레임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. 그거 요렇게 두 장입니다. 아 근데 왠지 조커는 좀 악하잖아. 엠무 컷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 그건 좀 아쉽네요. 두 번째 빨간색 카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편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